Ooh, ooh, ooh. It's gonna be the best night, the best night of your life. Ooh, ooh, ooh. We live in this moment, start the party now and dance like you don't care. We live in this moment, we live in this moment. Ooh, ooh, ooh. I am the party now.
여러분 안녕하세요. 언더핀브라더스 쭈니입니다. 오늘은 제가 청주에 왔습니다. 여기 청주에 회와 초밥을 아주 저렴한 가격에 맛볼 수 있는 가성비 맛집이 있다고 하는데요. 바로 일식 회초밥 전문점 해가입니다. 여러분 저랑 같이 회초밥 즐기러 가보실까요? Let's go! 해가 식당 안으로 들어왔는데요. 여기가 회초밥 전문점답게 식당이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세련된 분위기가 나고요. 그리고 식당 곳곳에 회초밥 사진들이 인테리어 소품으로 이렇게 비치된 게 정말 이 식당의 컨셉이랑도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네, 여기가 청주 율량동에서 굉장히 유명한 가성비 맛집이라고 하는데 그럼 어서 빨리 주문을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런치 특선 보이시죠, 여러분들? 이 런치 초밥이 이 집에서 가장 인기 있는 메뉴라고 해요. 그럼 저는 런치 초밥을 주문해 보도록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 집의 대표 메뉴죠, 모듬 사시미도 같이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사장님 주문 부탁해요. 모듬 사시미 뚜루루 뚜루, 제철 생선 뚜루루 뚜루, 싱싱해 뚜루루 뚜루, 해가 횟집. 자, 먼저 주문한 첫 번째 메뉴죠. 런치 초밥 세트가 나왔습니다. 상이 벌써 푸짐한데요. 꼬마 김밥도 있고요. 이게 샐러드도 있고 튀김도 있고요. 이렇게 우동도 이렇게 나와 있고 초밥 열 피스가 딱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게 모두 만 원짜리 한 장으로 다 즐길 수 있다고 하는데 우동 같은 경우도 종지에 나오는 미니 우동이 아니라 와, 양 엄청 푸짐하죠. 뚝배기째 우동 이렇게 나옵니다. 이 우동만 해도 어디 가면 한 육칠천 원 하는데 여기서는 그냥 서비스로 같이 나오는 메뉴라고 하네요. 이 우동부터 먼저 먹어보도록 할게요. 안에 보면 칼칼하게 고추도 이렇게 넣어주시고 팽이버섯이랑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물이 아주 개운하면서 칼칼합니다. 우동 면발도 아주 쫄깃쫄깃하고요. 초밥 세트 먹을 때 우동이 이렇게 미니 우동으로 항상 다른 데 나와가지고 좀 아쉬웠거든요. 여기는 이렇게 뚝배기째 우동을 즐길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초밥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치 초밥인데요. 벌써 말아도 아시잖아요, 여러분들. 간장에 살짝 찍어가지고. 와, 엄청 부드럽네요. 입에 들어간 즉시 바로 녹습니다, 참치가. 이제 런치에서 되게 보기 드문 그런 초밥인데 여기 해가집에서는 참치를 먹을 수가 있습니다. 다음 연어를 먹어볼게요. 또 여러분 이 고소한 맛이 일품이지 않겠습니까? 저는 이번 연어 먹을 때는 와사비 살짝 올려가지고 찍어서. 음, 연어가 굉장히 비린내가 많이 나는 생선인데 어, 비린내가 전혀 일도 나지 않고요. 아주 씹는 내내 아주 부드럽게 넘어갑니다. 다음은 광어인데요. 광어, 아, 빛깔 보세요. 광어도 싹 찍어서. 음, 제가 진짜 생선 비린내를 많이 타는데 여기 초밥은 비린내가 하나도 안 나네요. 계란말이 초밥. 음, 계란말이 되게 잘 구우셨네요. 폭신폭신하네. 아, 계란 맛이 아주 싹 돕니다. 전체적으로 초밥이 깔끔진 것 같아요. 생선 향이라든지 비린내가 전혀 나지 않고요. 마지막 맛은 또 개운한 게 있는 게 맛있습니다. 유부초밥은 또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하잖아요. 다음 소라초밥. 아, 스멜. 음, 아, 소라 진짜 잘 데치셨다. 와, 너무 쫄깃쫄깃하네요. 자, 또 초밥 먹었으니까 입안을 깔끔하게 만들어주는 생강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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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시죠? 새우튀김. 아, 바삭바삭하다. 샐러드 색깔 좋죠. 당근 퓨레를 딱 올리셨는데 아, 색깔도 좋고 빛깔도 아주 좋습니다. 아주 신선한데요? 다음 앙증맞고 귀여운 꼬마김밥도 참기름 싹 바른 고소한 김에다가 간 잘 돼 있는 밥에 단무지 끼워넣은 딱 그 맛입니다. 초밥뿐만 아니라 이 사이드 메뉴도 되게 푸짐하니까 골라 먹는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 어느덧 벌써 초밥이 두 개밖에 안 남았네요. 제가 또 초밥을 엄청 좋아하거든요. 새우살 초밥부터 먹어보도록 할게요. 음, 아니 너무 맛있어. 초밥은 확실히 위에 이렇게 토핑되어 있는 생선들도 중요하지만 안에 그 밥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밥이 되게 보슬보슬하고 간도 너무 잘 돼 있고요. 윤기가 싹 밴 게 너무 맛있습니다. 나의 소중한 한 점, 간장새우. 와사비 살짝 올린 다음에 음, 새우가 그 간장 양념이 싹 잘 밴 게 씹을수록 계속 고소하고요. 밥이랑 너무 잘 어울리네요. 자, 런치 초밥 세트도 먹어봤으니까 또 이 집의 메인 요리죠. 모둠 사시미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둠 사시미 빨리 주세요. 자, 드디어 그 해가 식당의 메인 메뉴죠. 모둠 사시미가 나왔는데요. 반찬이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가격 듣고 놀라지 마세요. 이게 이만 구천 원짜리 모둠 사시미 밥상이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양념게장도 있고요. 요즘 제철이라는 피조개도 있고요. 회를 먹다가 지겨우면 초밥도 이렇게 같이 나오니까 굉장히 좋은 것 같네요. 그리고 여기 보면 열기찜, 배 노릇노릇하게 구워진 고등어 자반 구이도 싹 나와 있습니다. 요즘에는 모둠 사시미가 대표 횟감이 네 가지가 나온다고 해요. 여러분들 흔히 잘 아시는 광어도 이렇게 있고요. 우럭 도톰하게 잘 썰으신 거 보이죠? 고소한 연어, 얘가 하이라이트입니다. 이 도미가 이렇게 싹 올라있어요. 이 도미는 되게 고급 횟감이라서 기본적인 모든 사시미 소에서는 볼 수가 없는 메뉴인데 이만 구천 원이라는 가격에 이 도미까지 딱 맛볼 수 있으니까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요. 워밍업으로 연어부터 먹어보도록 할게요. 소울메이트인 초장에 탁 찍어가지고, 아, 녹아불어. 광어를 와, 먹어볼게요. 아, 사장님, 그 회를 얇게 쏘신 게 아니라 다 도톰도톰하게 썰어서 식감이 아주 쫄깃쫄깃합니다. 광어가. 옆에는 여러분 회 좋아하시는 분들은 잘 아실 텐데 여기 우럭 꼬들살 아시죠? 아, 이거 진짜 이거 별미잖아요. 꼬들살도 먹어보겠습니다. 아, <laughs> 꼬들꼬들하고 쫀득쫀득한 게 아, 맛있네요. 여러분 열기찜이거든요. 이렇게 매콤하게 싹 졸여졌는데 열기찜도 먹어볼게요. 음. 전체적으로 부드럽고요. 고춧가루 양념이 싹 배가지고 밥 반찬으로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전국민 일 호 반찬이죠? 고등어 자반구이도 먹어보겠습니다. 좀 손을 이용해줘야 돼요. 저희 어머님한테 딱 먹는 방법을 제가 어렸을 때부터 전수를 받아가지고, 여기 고갈비라는 게 여기 이렇게 뜯어 먹어서 고갈비라는 거잖아요. 음. 아, 진짜 노릇노릇하게 잘 구우셨어요. 확실히 좋은 고등어 쓰시는지 육질이 아주 탄탄하고요. 별로 짜지도 않고 맛있습니다. 고등어구이. 아, 맛있네요. 제철이 여기 피조개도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또 제철 해산물로 많이 올리신다고 해요. 그래서 약간 계절별로 변화가 있다고 하는데 싱싱하다고 해서 피조개를 주셨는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 맛있겠죠 여러분들? 기가 막히죠 또 이거. 음. 야, 이거 골뱅이 같네. 쫀득쫀득한 게. 자, 오늘 하이라이트죠? 도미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살짝 이 와사비를 초고추장에 푼 다음에 경건한 마음으로 살짝 묻혀줘가지고. 아. <laughs> 아, 진짜 맛있다. 아, 이걸 뭘 어떻게 표현을 할지 모르겠네. 진짜 계속 입안에서 튀어오르는 그런 식감이에요. 아, 도미 식감 진짜 좋네요. 씹을수록 고소하고요. 연한 게 도미가 왜 비싼지 알 것 같습니다. 밥이랑 도미랑 같이 해서 먹어보도록 할게요. 또 어떤 맛이 나는지 또 와사비 이렇게 올려주시고요. 도미 싹 올리면은 짜잔, 초밥이 됐네요. 간장 살짝 찍은 다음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생으로 먹었을 때도 진짜 맛있었는데 밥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데요? 요새 왜 사람들이 도미도미한지 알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회를 한 접시 다 먹어봤는데 확실하게 생선들이 다 싱싱하고요. 먹었을 때 비린내가 전혀 나지 않고 잡내가 나지 않으니까 생선 싫어하는 분들도 되게 좋아하실 것 같고요. 그다음에 전체적으로 도톰도톰하게 회를 쓰셔서 먹는 식감이 아주 일품입니다. 또 이 사시미 세트 자체가 이 초밥이랑 또 회를 같이 즐겼을 때는 그런 장점이 있고요. 같이 나오는 이 반찬들도 너무 훌륭해가지고 정말 이만 구천 원이라는 가격이 믿기지가 않습니다.
친구분들 또 이렇게 가족분들 같이 오셔가지고 외식하기에도 너무 좋을 것 같고요. 겨울에는 방어, 가을에는 전어와 대하, 봄에는 쭈꾸미랑 새조개를 또 쓰셔가지고 철마다 생선을 조금씩 변화를 주신다고 해요. 철별로 오셔가지고 맛있는 제철 생선들 즐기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오늘은 가성비 특집으로 여기 청주에 있는 해가 식당에서 함께 보았는데요. 정말 저렴한 가격에 싱싱하고 맛있는 회를 정말 푸짐하게 즐길 수 있어서 너무나 좋았습니다. 정말 진또배기 식당이네요. 오늘 저희 영상이 좋았다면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주님 마지막으로 해가로 이행시 한번 할게요.
해가로 이행시? 오케이, 콜.
네네. 해,
해가 지기 전에 가려 했지.
가.